자, 지금 이 앞에 바지락이 보이는데요.
네.
지금 바지락이 좀 많이 나오는 제철인가요?
네, 산란기 전후로 해서 지금 살이 통통이 차 있는 시기이고요.
음, 네.
이때 또 조개의 감칠맛이 더 풍부해지는 시기이고요. 타우린 성분도 굉장히 많아서 피로회복에도 좋고요.
아, 음, 음, 예,
네, 여기 이제 바지락 준비되어 있고요. 또 바지락 볶음 요리에 들어갈 재료 보면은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
예.
<laughs> 이게 백일송이 버섯이라고 하는 건데요.
무슨 버섯이죠?
네, 만가닥 버섯이라고도 불리는 그런 버섯이에요.
백일송이요? 음,
그래서 이런 볶음류에 같이 넣으면은 이 버섯에서 쫄깃쫄깃하면서 또 이렇게 탱글탱글 씹히는 맛이 또 굉장히 좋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버섯 준비했고요. 요거는 이제 먹기 좋게 이렇게 떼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음, 네,
이거 좀 도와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너무 잘게 뗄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네, 떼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버섯은 종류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다양하고요. 또 그 채식주의자들이 고기 대신 또 즐겨 먹는 또 고기의 그런 약간 쫀득쫀득하게 씹히는 맛이 또 버섯에서 느껴지잖아요.
음, 있죠. 예,
같이 네, 썰어 주실 텐데요.
네.
먼저 길이로 칼집을 조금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어려우시면 그냥 길이로 이렇게 갈라주세요. 네, 반을 갈라주시고요.
길이로, 예.
그냥 이렇게 송송 썰어주시면 됩니다.
음,
썰어서 그래서 마늘은 그냥 썰기 쉽게 눕혀놓고요. 너무 얇으면 또 볶고 나면 또 부스러질 수가 있어서요.
예.
조금 도톰하게 준비를 할게요.
도움하게.
네. 그래서 마늘 모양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어우, 눈이 매운데요? 어.
네, 대파 썰 때 눈이 좀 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요, 그 개수대 옆에서 찬물 틀어놓고 썰면은 눈이 네, 하나도 따갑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아, 어, 갑자기 슬픈 일이 생각이 나가지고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대파랑 준비가 됐고요. 여기에 또 들어가는 요거는 건고추예요.
건고추, 예.
네, 그래서 어, 굉장히 마일드한 부드러운 매콤한 맛을 낼 수 있는 재료이거든요.
음,
그래서 주로 이제 볶음 요리할 때나 찜 요리할 때 어, 썰어서 넣으면 굉장히 좋고요.
예. 음, 음.
칼로 썰지 말고 이렇게 어슷하게 좀 도톰하게 이렇게 가위로 손질해주면 되고요.
아,
요 안에 들어있는 이 고추씨가 볶을 때 같이 넣어서 볶으면요, 굉장히 고소하면서 칼칼한 맛을 또 낼 수가 있어요.
예. 아, 예.
그래서 같이 오늘 사용해 줄 거고요. 이렇게 건고추는 어슷 썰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청양고추는 그냥 이렇게 송송 썰어주면 됩니다. 썰어서 준비를 해서 담아줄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바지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소금물에 담가서 깨끗하게 이제 해감을 한 상태예요.
해감을 하고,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음.
바지락 자체에 또 감칠맛이 많이 들어있어서 굳이 간을 강하게 할 필요가 없고요.
아.
또 바지락 볶음에 감칠맛을 줄 수 있는 굴소스를 준비를 했고요.
음. 굴소스,
네, 그리고 맛간장 준비되어 있는 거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청주는 양념에 같이 넣지 않고요.
간장,
바지락 넣어서 익힐 때 살짝 넣어주고요.
음.
마지막에 이제 통깨 넣어서 이제 완성을 할게요. 그래서 이제 준비가 다 돼서 네, 이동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재료 같이 네, 옮겨주시겠어요? 바지락이랑. 팬이 충분히 달궈지면 불은 조금 줄일게요.
음.
네, 고추 씨가 또 탈 수도 있어서 조금 줄인 다음에 건고추 넣을 거고요.
건고추, 예.
아까도 이제 설명드렸듯이 볶을 때 고추씨 함께 넣으면 어, 건고추의 그 굉장히 부드러운 매콤한 맛에 또 고소한 그런 맛을 또 낼 수가 있어요.
아. 음.
여기에 마늘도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마늘, 음.
그래서 너무 센 불에서 하면은 고추씨가 탈 수 있어서 좀 약하게 네, 해놓고, 네.
아.
그리고 여기에 또 준비해 놓은 대파 송송 썰어 놓은 거 함께 넣을게요.
다.
그래서 보, 보통 바지락 같은 경우는 그 시원한 맛 때문에 국물 요리 탕에 많이 이용하는 편이거든요.
그쵸, 예. 음.
근데 오늘은 어, 탕에 사용하지 않고 볶음 요리로 또 변신을 네, 해볼 거예요.
아.
여기에 이렇게 잘 볶아졌으면 여기 이제 바지락 넣을 거고요. 준비되어 있는 바지락 넣고 여기에 청주 넣을게요.
음.
청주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소스 넣어줄게요.
예. 아까 만들었던 소스. 와.
그리고 여기에 버섯도 같이 네, 함께 넣고요.
버섯.
한번 살짝 고루 섞이게 저어준 다음에 네, 뚜껑을 닫고 바지락이 열릴 때까지 네, 익혀주겠습니다.
음. 아. 어, 근데 지금 청양고추만은 안 넣었거든요?
네, 건고추는 볶을 때 그 부드러운 칼칼한 맛과 또 고추씨의 고소한 맛을 내주기 위해서 먼저 넣었고요.
음. 음. 네.
청양고추는 보통 마지막에 넣어서 이 푸른 색깔을 또 잘 살리고요.
아.
네, 너무 텁텁한 맛이 생기지 않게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음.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몇 분 정도 놔두면 되나요?
그래서 바지락이 열릴 때까지만 하면 돼서 한 뭐 이, 삼 분 정도 네, 두도록 할게요.
음. 이, 삼 분 정도. 예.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다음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요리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구이죠?
네, 아스파라거스에는 이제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고요.
음. 예.
또 아스파라거스에는 엽산이 굉장히 풍부해서 입산, 임산부들한테 굉장히 좋은 식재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는 이제 보통 어 좀 줄기 부분이 질겨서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스파라거스를 고를 때는 줄기가 너무 두껍지 않은 것으로 고르는 게 좋고요.
음. 어, 예.
조금 이제 도톰한 것 같은 경우는 필러로 살짝 얇게 벗겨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음.
그래서 아스파라거스 손질을 해볼 텐데요.
네.
끝에 부분은 이제 제거를 해주시고요.
질긴 부분이죠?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너무 <clears throat> 이 길이대로 여기에 이제 소고기를 말아서 낼 거기 때문에 너무 길면 먹기도 불편하기 때문에요.
음. 네.
먹기 좋게 길이를 반으로 갈라줄게요.
음.
그래서 이렇게 손질이 잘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늘칩, 바삭바삭한 마늘칩을 곁들일 건데요.
아, 예.
거기 마늘 좀 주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마늘은 어, 얇게 썰어서 바삭바삭하게 튀겨서 이 쇠고기 구이 말이 위에 고명처럼 얹을 거예요.
음. 아, 예, 예.
네, 그래서 조금 얇게 썰어 볼 텐데요. 아까 편 썰었던 것처럼 썰되 조금 얇게 네, 썰어주시면 됩니다.
얇게.
그래서 여기 아스파라거스랑 마늘 준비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먼저 볶아볼게요.
야, 예.
마늘칩은 바삭바삭하게 노릇하게 볶아낼 거고요.
음.
그래서 기름 조금 두르고요. 팬이 충분히 달궈지면 불은 약하게, 약한 불에서 어, 마늘을 볶아낼게요. 네, 그래서 좀 달궈지면, 그래서 너무 센 불에서 시작하게 되면 금방 마늘 색깔이 날 수 있고요. 또 탄맛 때문에 굉장히 씁쓸한 맛이 느껴질 수 있어요.
그쵸, 예. 음.
그래서 약한 불에서 저어가면서 노릇노릇하게 바삭하게 서서히 익혀주면 됩니다.
음. 야, 저는 지금 여기 있는 친구 때문에, 어우, 향이, 어, <laughs> 미치겠습니다.
네.
예.
네, 다 어느 정도 완성이 됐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아.
와, 감칠맛이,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바지락 볶음이 다 완성이 돼서요. 먼저 담아보고 다시, 네, 아스파라거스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완성 접시를 가져오겠습니다.
네네. 바지락이 잘 익어서 이렇게 입을 벌렸어요.
음.
청양고추는 다 익힌 다음에 네, 이렇게 솔솔 위에 뿌려줘도 돼요.
아.
그리고 통깨 있으면 이렇게 뿌려줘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근데 이 바지락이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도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라서 그 중국에 이런 말이 있대요. 바지락에는 맥주랑 함께 먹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쯔갈락 허피지오.
음.
<laughs> 예. 예, 오늘 잠깐 중국어 함께 해봤습니다. <laughs> 칼칼함에 더욱 빠져드는 바지락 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구이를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지금 마- 마늘 괜찮나요?
네, 그래서 아까 이제 불에 올려놓은 마늘 한번 볼게요.
음,
네, 이렇게 골고루 노릇하게 색깔이 나도록 잘 저어주시고요.
음, 아,
약한 불에서 서서히 이렇게 네, 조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늘칩이 다 완성이 됐고요.
네.
이제 네, 기름을 이게 돼서요.
노릇노릇. 음,
네, 여기다가 덜어서 네, 기름도 제거하고 좀 식힐게요. 그래서 마늘칩이 식는 동안에 아스파라거스 볶아볼게요.
예.
네.
아스파라거스를요.
기름을 살짝 두고요.
두르고,
옆에 소금 준비해 주시고요. 네. 손질해 놓은 아스파라거스 네, 넣고서는 네.
아스파라거스를
소금 조금 뿌려주시겠어요?
한 꼬집인가요?
한 두 꼬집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꼬집.
네, 네. 네. 그래서 고기 자체에 또 이제 밑간을 할 거기 때문에 아스파라거스는 어, 약하게 밑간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아, 약불에.
어, 한번 먼저 아스파라거스를 굽는 이유는 가운데 고기를 말 거기 때문에 마른 고기 부위, 그 부위가 덜 익을 수도 있어서요.
음. 그렇죠, 예.
한번 이렇게 먼저 익혀서 네, 고기를 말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파릇하게 볶아주시면 돼요.
예,
아스파라거스가 이렇게 잘 볶아져서 준비가 됐고요.
예,
여기에 이제 고기를 말아볼 건데요.
음, 예,
여기에 이제 준비된 고기는 샤브샤브용 고기예요. 그래서 채끝 부위인데요.
음, 네,
어, 샤브샤브용 고기는 굉장히 얇아서 보통 샤브샤브에 이제 준비된 육수에 넣어서 건졌다가 이제 뭐 양념에 찍어서 드시기도 하는데, 이렇게 고기 아스파라거스 채소 같은데 말아서 쓰기에는 또 고기가 굉장히 얇아서 너무 또 두꺼우면은 두껍게 말려서 식감이 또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음, 예, 음,
그래서 이렇게 구이, 말이구이 할 때는 조금 얇은 그런 고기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예. 음, 음,
여기에 아스파라거스를 같이 도와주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요. 약간 나선형으로 네, 서로 겹치게 이렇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를.
네. 굉장히 간단한 재료로 또 근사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메뉴예요.
갑자기 이제 손님이 오, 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거 좀 해드리면, 예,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좋죠. 네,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이렇게 아스파라거스랑 어, 고기 양념, 그리고 마늘은 보통 집에 다 있잖아요.
예.
그래서 네, 마늘채까지 곁들이면 조금 더 근사한 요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음. 그럼 고기를 말 때 서로 겹치지, 겹쳐지게 말아야 풀리지 않겠네요.
네네, 약간 나선형으로 겹치게 말아주고 구울 때도 여기 그 끝 부분이 밑에 가도록 해서 구우면 네, 좋습니다.
음. 네. 음. 자, 이게 오늘의 쿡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기를 이렇게 말 때 서로 겹쳐지게 말아야 풀리지 않는다.
네. 그래서 아스파라거스 고기 말이가 이제 준비가 됐고요.
네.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고기 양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들어가는 기본 양념으로는 간장.
간장.
네, 간장이 들어가고요. 여기에 이제 발사믹 식초가 들어가요.
음.
그래서 보통 발사믹 식초는 뭐 드레싱에도 많이 활용을 하고요.
음.
그런 육류 같은데 이제 밑간으로도 활용하는데 간장하고 또 발사믹 식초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그런 재료거든요.
음. 어.
그래서 여기에
이 발사믹 식초는 쉽게 구할 수가 있나요?
그럼요. 네, 마트 가면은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음. 음.
발사믹이란 뜻이 향기가 좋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냄새 맡아보시면 약간 상큼하면서 간장, 예, 간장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재료예요.
아. 어, 시큼, 어. 음.
그래서 발사믹 넣어주고요.
네.
여기에 이제 다진 마늘 넣고요.
마늘,
다음에 청주 넣고, 그다음에 항상 고기 밑간에는 후추 넣어주시고요.
후추.
다음에 참기름 넣고 여기에 깨소금 넣어서 고소함을 조금 더해줄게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발사믹 식초가 집에 준비 안 돼 있으면 사실 발사믹 식초는 포도를 발효시킨 식초잖아요.
예. 음. 아.
그래서 포도주에 식초를 혼합해서 쓰셔도 되고요. 그냥 없으시면 그냥 레몬즙 상큼하게 쓰시던지 식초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아. 음. 네.
그래서 양념이 준비가 됐고요. 네, 이렇게 숟가락을 이용해서 위에서 살살 이렇게 주시면 돼요.
야, 요리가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재료 들어가는 거는 별거 없는데요. 네, 품격 있는 요리로 변신했어요. 소스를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야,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가던 그런 요리 같네요.
<laughs> 네, 비주얼도 굉장히 좋고요.
예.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고 재료도 간단하고. 네.
그리고 사실 고기만 먹게 되면 또 우리 몸에 안 좋을 수 있는데, 이게 채소와 좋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네. 네, 맞아요. 고기에 부족한 그런 영양분도 보충이 되는 거라서.
음.
네. 그래서 이제 네, 불로 이동해서 볶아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기름, 아까 아스파라거스 볶고 잔여 기름이 있어서 네, 그냥 여기에 바로 굽도록 할게요.
예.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충분히 달궈지면 재료 넣을 건데요.
예.
이렇게 고기가 말려져 있잖아요.
예.
그래서 골고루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골고루 노릇하게 익혀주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 예.
양념이 묻어 있어서 자칫 좀 지체하게 되면은 탈 수 있어요.
탈 수가 있겠네요. 어.
네, 그래서 재빨리 이렇게 뒤집어줘야 되거든요.
예.
네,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소리가 날 때가 온도가 딱 좋네요.
아이고. 네.
네, 불은 조금 약하게 줄였고요. 너무 자주 뒤집으면은 또 잘 좋으니까 한쪽 면 익으면 이렇게 조금 뒤집어서 지금 너무 좋거든요.
예. 음. 예.
이렇게 굴려가면서 익혀주시면 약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야, 이거 정말 너무 고급스러운 요리인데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요런 데 잘 익을 수 있도록 약간 이렇게 살짝 살며시 눌러가면서 구워주면 됩니다.
눌러주고. 우리가 고깃집 갔을 때 내가 먹을 걸 이렇게 앞에 누르고 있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처럼.
네네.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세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시면, 완성해주시면 돼요.
아, 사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고기만 또 먹게 되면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거 수치가 또 높아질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거기에 이제 이렇게 채소 곁들이면 고기만 발라내서 먹을 수는 또 없는 요리잖아요.
그렇죠, 예.
네. 지금 익는 속도가 조금 달라서 먼저 익은 것만 골라내고요.
네.
네.
야, 사실 이런 고기의 비주얼은 진짜 난생 처음 처음 보는 거라서 와, 어떤 맛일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이렇게 담아볼게요. 고기가 굉장히 노릇노릇하게 네, 맛있게 익었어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인 안주로 네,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인 안주로 네, 굉장히 좋죠. 여기에 아까 준비한 마늘칩을 이렇게 곁들여서 네, 그래서 이렇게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구이 완성됐습니다.
예. 아이고. 자, 모양도 폼나고 맛도 두 배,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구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밥상을 더욱 특별하고 맛있게 오늘의 쿡포인트를 살펴볼까요?
영양 만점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구이, 맛깔나게 만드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먼저 소고기 위에 구운 아스파라거스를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 나선형으로 돌돌 말아주는 게 키포인트. 이래야 불에 익힐 때 풀어지지 않고 모양이 산다는 사실. 아삭한 아스파라거스와 부드러운 소고기의 환상궁합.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구이로 폼나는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아셨죠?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세요.